창세기 37장 25절에서 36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37장 25절에서 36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그때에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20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르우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로 돌아와서 이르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하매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 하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아멘.
우리는 요셉의 이야기에 요셉이 형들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지요. 달리 말한다면 요셉의 형제들의 죄악된 모습을 우리는 지금 살펴봅니다. 우리가 비행기를 타거나 어디 특별한 장소에 들어갈 때 검색대를 우리가 통과하잖아요. 검색대에 통과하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짐들을 다 내려놔서 이제 스캔을 해서 검사를 받고, 때로는 뭐 신발도 벗고 남자 같은 허리띠도 풀고 겉옷도 벗어서 그렇게 검색대를 우리가 검사를 받고 통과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왜 그러한 우리가 그런 불편함을 겪느냐? 그것은 혹시 모르는 악한 사람들의 그러한 잘못된 시도로부터 뭔가를 보호하고 안전을 지키기 위한 그러한 조치가 아마 그런 검색대를 통해서 검사하는 이유일 겁니다. 죄악된 사람들의 그러한 시도나 그런 모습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불편함을 겪습니다. 악은 우리를 괴롭히고요. 악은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요. 악은 우리의 삶에 고통을 주는 게 악의 모습이지요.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서 이런 말씀을 해요. 무슨 말씀을 하냐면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요셉의 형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미움, 그리고 분노, 시기, 질투, 이러한 것들이 결국 요셉의 삶을 파괴하고 그 가정에 불행한 열매를 가져오게 됩니다. 죄악의 열매들을 많이 맺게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지요. 평안이 깨지고 거기에 악이 들어오게 될 때 그것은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까워야 되는 관계에서 남들보다 못한 그러한 불행한 열매들을 우리가 목격하게 되는 것이 악이 우리에게 가져오는 그런 해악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지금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을 잡아서 옷을 벗기고 그리고 그를 구덩이에 집어 던졌어요. 자, 자기 형제들에게 그렇게 한 다음에 요셉의 형제들의 모습을 보세요. 오늘 25절에 보면 그들이 앉아서 음식을 먹고 있어요. 자기 동생에게는 그러한 일을 한 다음에 그들은 앉아서 음식을 먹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요.
자기 형제 요셉에 대한 그들의 미움, 그들의 모습, 그들이 얼마나 그것이 컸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런 악한 일을 하고도 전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저 멀리서 애굽을 향해 가는 상인의 무리를 그들이 발견하게 되고, 이번에 유다라고 하는 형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요. 우리가 요셉을 죽이지 말고 그를 저 상인들에게 넘겨버리자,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자기 형제들에게 그것을 제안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형제들이 그것을 받아들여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그 형들은 요셉을 상인들에게 은 20에 팔았다, 이런 기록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당시에 일반적으로 성인 남자 노예를 팔 때의 거래 금액이 은 30세겔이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요셉은 이 당시 나이가 37장에 보면 17살로 나오잖아요. 아직 성인이 안 되고 아직 그가 장성해서 제대로 뭔가 할 수 있는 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은 20에 그렇게 거래가 된 게 아닌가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요셉은 상인들에게 팔려갑니다. 자유인이었고 사랑을 많이 받던 사람이 이제 노예로 전락하게 돼요. 자, 이 노예로 전락한 요셉의 모습은, 그리고 애굽으로 그가 나중에 팔려가게 되는 이 모습은 우리에게 나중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것을 우리에게 암시해주는 그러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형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그 미움 그리고 분노, 이러한 질투와 시기가 결국 이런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게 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그런 악한 생각이 있지 않은지, 우리의 삶 속에서 혹시 악의 모양이, 악의 모습이 지금 나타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살펴봐야 돼요. 악은 모양이라도 버릴 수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악을 행하면서도 점점 거기에 빠져듭니다. 그것이 나에게 수치가 되는 것도 모르고 내 삶을 파괴하는 것도 모르고 내 주변을 무너뜨리는 것도 알지 못하고 점점 그 수렁에 빠지게 돼요. 나중에는 당연시 여깁니다. 그것이 익숙해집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삶의 열매들을, 악한 열매들을 더 많이 맺게 되는 것, 그것이 악의 모습이에요.
요셉의 형제들에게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자, 그렇게 요셉이 그 상인들에게 팔려간 다음에 아마 그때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처음에 요셉을 죽이지 말자, 그리고 속으로 생각하기를 요셉을 살려서 아버지 집으로 돌려보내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르우벤은 그 자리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르우벤이 구덩이에 가봤는데 요셉이 없는 거예요. 깜짝 놀랐지요. 그리고 요셉을 구출해내지 못한 것이 아마 그에게 자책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안타까워하고 탄식하는 그런 모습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다른 형제들이 이번에 어떤 일을 꾀하는지를 보십시오. 이번에는 아버지를 속이기 위해서 그들이 악한 행위를 도모하지요. 어떻게 하느냐? 다른 형제들은 숫염소를 잡아서 그 피에 요셉의 옷을 적신 후에 아버지 야곱에게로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아버지 야곱에게 확인을 시켜요. 이 옷이 요셉의 옷인지 확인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것을 주웠습니다. 그러면서 피가 묻은 그 채색 옷, 요셉의 옷을 아버지에게 확인시켜요. 그런데 여기에도 보면 좀 재미있는 표현이 등장해요. 32절 뒤에 보면 그들이 말하지요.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는데 아버지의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 형제 요셉의 옷인가 보소서가 아니라 아버지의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아무래도 형제들의 마음에는 그 요셉에 대한 거리감이 여전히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하게 하는 그러한 표현이 등장하게도 됩니다. 그 옷을 보고 야곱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내 아들 요셉이 분명히 악한 짐승, 사나운 짐승에게 잡혀먹은 것 같다. 그렇게 그가 확인을 하고 오열을 하게 됩니다. 자, 그 형제들의 모습을 보세요. 자기 형제 요셉을 그에게 악을 행해요. 죄를 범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죄를 덮기 위해서 또 다른 죄를 지게 돼요. 이게 죄와 악의 습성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빠져들게 되면 더 큰 죄, 그것을 덮기 위해서, 그것을 가리기 위해서, 그것을 무마하기 위해서, 그것을 덮기 위해서 내가 또 다른 죄를 짓고 또 다른 악에 빠져가게 하는 게 이 죄와 악의 사슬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그래서 죄를 숨기기 위해서 또 다른 죄를 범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의 말씀을 읽으면서 알잖아요. 결국 나중에 그들의 이러한 사악한 죄악이 결국 드러나게 돼요.
아무리 죄를 감추고 악을 감추려고 해도 그것이 결국 드러나게 되는 게 그 죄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그렇게 형제들이 아버지를 속이는데 그 아버지를 속여서 결국 어떻게 하느냐? 아버지를 슬프게 하지요. 아주 애통하고 애곡하게 그렇게 만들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야곱의 이전의 모습을 우리는 분명히 떠올릴 수 있을 거예요. 야곱이 이전에 아버지 집 이삭과 함께 있을 때 아버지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그가 어떻게 했는지를 우리는 알아요. 그런 염소를 잡고 염소의 가죽과 에서의 옷을 통해서 눈이 어두운 아버지를 속였어요. 그랬죠. 아버지를 속이고 그래서 아버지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아요. 나중에 에서가 알고 아버지에게 와서 아버지가 속은 겁니다. 나에게 다시 축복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아버지가 이미 그걸 장자의 축복해 준 건데 어쩔 수 없다 그랬을 때 에서가 얼마나 억울해하고 얼마나 분을 내고 얼마나 그가 애통해 했는지 우리가 알아요. 그 모습이 여기서 비슷하게 벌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서 6장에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을 했어요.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지 말아라. 하나님을 업신 여기지 말아라 하는 말씀을 하면서 무슨 말씀을 해요? 왜 우리가 하나님을 업신 여겨서는 안 되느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둔다 하는 말씀을 했어요. 우리는 A라는 걸 심으면서 악을 심으면서도 좋은 것을 얻기를 기대해요. 죄악의 씨앗을 심으면서도 거기서 의를 거두기를 원하고 악을 심으면서도 축복을 거두기를 원하는 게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는 거예요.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6장 7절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심으면 죄의 열매가 맺혀요. 의를 심으면 의의 열매를 거두게 돼 있어요. 예전에 이삭은 아들 야곱에 의해서 속임을 당해요. 그렇지요. 야곱이 아들이 아버지를 속였어요. 지금 이 장면을 보세요. 야곱이 그의 아들들에게 속임을 당해요. 같은 대상, 아들들로부터 속임을 당하는 아버지 야곱의 모습. 이전에 그 야곱이 아버지를 속였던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속임을 당해요.
그 에서의 옷을 가지고 염소를 갖고 염소의 털을 가지고 아버지를 속였어요. 눈어든 이삭을 속였어요. 지금 요셉의 옷을 가지고 그 옷에 의해서 또 속임을 당해요. 여러분, 어떤 게 똑같이 그 전에 에서가 야곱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아주 애곡했던 것처럼 지금 똑같이 야곱도 요셉이 죽은 줄 알고 그가 탄식하며 애곡하고 그가 고통을 겪게 됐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는 심은 대로 거둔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죄악의 씨를 심는 게 아니라 의의 씨를 심어야 되고요. 생명의 씨앗을 심어야 되고요. 사랑의 씨앗을 심어야 되고요. 용서의 씨앗을 심어야 되고요. 나의 삶에서 내가 무엇을 심어야 될지, 그것을 우리가 내가 지금 무엇을 또한 심고 있는지를 우리가 늘 살펴봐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요셉의 형들의 모습, 계속해서 죄악에 빠져드는 모습을 보면서 혹시 나에게 그러한 죄악의 모습이 있지 않은지, 그리고 내가 정말 지금 무엇을 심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좀 살펴볼 수 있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다음에 이제 야곱이 그 자기의 아들 요셉 때문에 아주 통곡하고 그렇게 하지만 나중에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요셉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이제 요셉이 지금까지는 형들에 의해서 고통을 당했다면 이제 이방 땅 애굽 땅에 가서 그 땅에서 또한 또 다른 고통의 시간들을 겪게 될 거예요. 지금 요셉은 점점 비참한 상황에 빠져듭니다. 그가 사랑받고 귀한 자리에 있던 사람이 가장 천한 노예의 신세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의 삶에서 고통의 강도가 더 세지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형들이 요셉을 해치려고 했던 여기서도 우리는 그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이끄심의 역사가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고요. 앞으로 요셉의 삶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이 요셉과 함께함을 이제 만나게 될 겁니다.
이 요셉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되는 아주 중요한 교훈은 뭐냐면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현실에 내가 지금의 고통과 어려움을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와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만나게 될 거예요. 지금 우리는 고난의 한가운데 있는 요셉을 봐요. 가장 천한 자리로 떨어진 요셉을 봐요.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그러한 요셉과 또한 하나님 함께 하세요. 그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많은 사람을 살리고 결국 자기의 가족들을 구원하는 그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어 가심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에 있는 요셉, 고난의 한가운데 있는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도 우리가 그런 생각까지 갖게 됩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이 현실, 비참하고 억울한 상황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섭리를 볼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믿음의 눈도 우리가 가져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미움을 받고 형들에 의해서 버림을 받고 가장 사랑받아야 되는 세상으로부터 그가 종으로 팔려가는 그러한 아주 비참한 고통을 당하는 모습을 우리가 지금 살펴봤습니다. 우리의 모습 속에서 혹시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시기하는 것 때문에 관계가 깨지고 그래서 가정이 불행해지고 우리의 삶에 불행이 나타나고 있지 않은지, 혹시 나의 모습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죄악된 모습과 그것을 행하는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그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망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이켜보면서 저는 여러분의 오늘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을 심고 선을 심고 의를 심어서 그 아름다운 열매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형들이 요셉을 팔아넘기고 결국 요셉이 애굽 땅 보디발의 집에 팔리게 되는, 요셉이 가장 큰 불행의 자리로 사랑받고 그가 존중받았던 대상이 가장 비참하고 가장 고통스러운 자리로 떨어지는, 고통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미움이 자기 형제에 대한 죄악을 낳았고 그 죄가 점점 더 그것을 숨기기 위해서 더 큰 죄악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 그 미움이 결국 한 가정을 불행으로 이끌어가는 모습, 그리고 야곱이 이전에 자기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였던 것처럼 지금 자기 자녀들로 말미암아 속임을 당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혹시 내가 죄악에 사로잡혀 있고 악한 생각과 미움에 사로잡혀서 그것에 이끌림을 받는 자리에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살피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죄악을 심고 악을 심고 불의를 심는 자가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을 심고 선을 심고 의를 심으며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버림받은 것 같은 요셉의 삶인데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하나님이 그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 현실에 비참하고 억울하고 비참한 자리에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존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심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요셉의 삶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구원의 역사를 행하심을 우리도 알고 믿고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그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일어나고 믿음의 소망을 가지며 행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돈암동 제단과 이 제단에 속한 모든 성도들, 또한 이 자리에 나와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평안으로 지켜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붙들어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참 용서의 은혜와 기쁨을 저들이 알게 하여 주시고 주와 함께 살아가는 행복을 충만하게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도 연로하신 분들, 병중에 있고 연약한 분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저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은혜와 축복의 증거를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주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분명히 살아 역사하시며 응답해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께서 다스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악에 사로잡혀서 점점 더 심한 악의 구렁텅이에 빠져가고